안녕하세요. 루츠템의 허스키 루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교구는 써 스타인데요. 자세한 건 구성품을 살펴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구성품으로는 게임판, 빨강, 연두, 노랑, 보라, 게임 타일이 각각 스무 개, 게임말이 색깔별로 각각 한 개씩, 그리고 설명서가 있어요. 게임 타일은 이곳에 보관해서 사용하거나 게임판에 올려놓은 게임 타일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앞에 놓아 사용할 수 있어요. 게임을 시작하기 전 자신의 게임알은 모두 영 점으로 꽂아 게임 준비를 하면 돼요. 그러면 게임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까요? 게임은 연소자부터 시계 방향으로 진행하고 가장 먼저 게임 타일을 놓는 게임자는 반드시 게임판 가운데에 있는 서클이나 스타 안에 놓아야 해요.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한번 놓은 게임 타일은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어요. 다음 게임자부터는 직전 게임자가 놓은 게임 타일과 변이나 꼭지점이 닿게 놓아야 하고 모양이 맞는 위치에만 게임 타일을 놓을 수 있어요. 이렇게 게임 타일을 놓다 보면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데 지금부터 루키와 점수 획득 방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써 스타에서는 스타 또는 서클을 완성했을 때 점수를 획득할 수 있어요. 점수에는 기본 점수 그리고 보너스 점수가 있어요. 첫 번째, 직전 게임자가 놓은 게임 타일과 변이나 꼭지점이 닿게 게임 타일을 놓았을 때 서클이나 스타가 완성된 경우에요. 이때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한 보라색은 기본 점수 십 점, 완성한 노란색 게임자는 보너스 점수 오 점을 받을 수 있어요. 짠! 이번에도 서클을 완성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빨간색 게임자가 서클을 완성하면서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했기 때문에 보너스 점수는 받을 수 없고 기본 점수 십 점만 받을 수 있어요.
짠! 이번에도 서클을 완성했어요. 하지만 노란색 게임자와 보라색 게임자의 면적이 똑같네요. 이럴 때는 아무도 기본 점수를 획득할 수 없고 서클을 완성한 연두색 게임자만 보너스 점수 오 점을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게임판 중앙에 스타만 완성한 상태에서 큰 서클을 완성, 또는 중앙에 큰 서클과 함께 스타를 완성했다면 보너스 점수 오 점을 받을 수 있어요. 이때 완성한 모양에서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한 게임자는 기본 점수 십오 점을 획득할 수 있어요. 주의할 점으로는 큰 서클을 계산할 때 안쪽에 있는 스타의 면적도 생각해 줘야 돼요. 그리고 모양을 완성한 게임자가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했을 때에는 기본 점수 십오 점만 받을 수 있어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보라색 게임자 게임 타일을 놓고 큰 서클을 완성했기 때문에 기본 점수 십오 점만 획득할 수 있어요. 짠! 이번에는 연두색 게임자가 중앙에 큰 서클을 완성했어요. 하지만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한 게임자가 없기 때문에 연두색 게임자는 완성 점수로 보너스 오 점을 획득할 수 있어요. 세 번째, 게임판 중앙에 스타만 완성했다면 보너스 점수 오 점을 받을 수 있어요. 이때 완성한 모양에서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한 게임자는 기본 점수 십 점을 받을 수 있어요. 단, 모양을 완성한 게임자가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했다면 기본 점수만 받을 수 있어요. 따라서 보라색 게임자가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하면서 스타를 완성했기 때문에 기본 점수 십 점만 획득할 수 있어요. 네 번째, 게임판 중앙이 아닌 다른 곳에서 서클과 스타를 동시에 완성했다면 서클과 스타에 대한 보너스 점수를 각각 받을 수 있어요. 즉, 서클 보너스 점수 오 점, 그리고 스타 보너스 오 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때 완성한 모양에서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한 게임자는 각각 기본 점수 십 점도 획득할 수 있어요. 단, 모양을 완성한 게임자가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했다면 기본 점수만 받을 수 있겠죠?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빨간색이 가장 많은 면적이니까 십 점, 그리고 두 칸, 한 칸, 한 칸, 한 칸 마찬가지로 빨간색이 십 점 기본 점수를 가져갔어요. 그리고 보라색은 각각 서클과 스타를 완성했기 때문에 보너스 점수를 오 점, 오 점씩 총 십 점을 획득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게임 타일을 모두 사용한 게임자는 보너스로 십 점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점수를 획득했다면 해당 게임자는 즉시 게임말을 움직여야 해요. 써스타에는 손잡기 규칙이 있는데 선을 잡았다면 새로운 위치에 게임 타일을 한 번 더 놓을 수 있어요. 그러면 선을 잡는 방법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모두 둘러싸인 공간에 게임 타일을 놓아 빈틈 채우기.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빈틈을 채웠다면 게임 타일을 새로운 위치에 한 번 더 놓을 수 있어요. 이때 게임판 테두리와 함께 빈틈을 채울 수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새로운 위치에 한 번 더. 두 번째, 게임판 중앙에 스타만 완성하기. 즉, 중앙의 큰 서클과 스타를 동시에 완성한 경우에는 선을 잡을 수 없어요. 짠! 중앙에 스타만 완성했어요. 이렇게 완성했다면 새로운 위치에 게임 타일을 한 번 더 놓을 수 있어요. 세 번째, 직전 게임자가 놓은 게임 타일의 변이나 꼭지점에 닿게 슬리버 조각 놓기. 짠! 이렇게 슬리버 조각을 놓았다면 마찬가지로 한 번 더 게임 타일을 놓을 수 있어요. 단, 직전 게임자가 슬리버 조각을 놓아 선을 잡았다면 다음 게임자는 연달아 슬리버 조각을 놓아 선을 잡을 수 없어요. 이렇게 선잡기 방법을 살펴보았어요. 저 루키는 설명을 위해 게임 타일을 놓은 것이고, 게임 중에는 직전 게임자의 게임 타일과 꼭지점 또는 변이 닿게 게임 타일을 놓아야만 해요.
자신의 차례에 놓을 수 있는 게임 타일이 없다면 차례를 패스하고 같은 방법으로 계속 게임을 진행해요. 게임 종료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한 게임자가 사십 점을 획득한 즉시. 두 번째, 한 게임자가 게임 타일을 모두 사용했다면 마지막 게임자까지 진행하고 종료. 세 번째, 모든 게임자가 게임판 위에 더 이상 게임 타일을 놓을 수 없을 때 끝이 나요. 이렇게 게임이 종료된 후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한 게임자 순서로 등수를 결정해요. 만약 한 게임자가 게임 타일을 놓아 사십 점을 획득했다면, 그리고 그 영향으로 인해 다른 게임자가 사십 점을 획득했을 때, 이때는 먼저 획득한 게임자 우선이에요. 여러분, 써 스타 재밌을 것 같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저 루키가 답변 달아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교구로 만나요. 루키!